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공부 중이신가요?
<laughs> 네, 공부를 좀 하고 있었어요.
<laughs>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을 사실은 선생님과 저와의 티키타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실 그냥 이런 뭐 띠별 운세 뭐 이런 것보다 그냥 사담이 사실은 조회수가 더 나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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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요, 사실. 사담하면. 제가 얼어서 그렇지.
<laughs>
<laughs>
그래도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 일, 십사 일, 이십사 일 내 생일 자리에 음력으로 사자가 들어가시는 분들의 특징과 잘 살아갈 수 있는 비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어떤 특징이 있나요?
사자에 태어나신 분들은요, 일단은 부모복이 없다.
<gasps>
그래서 혼자 자수성가를 이룩한다.
네.
뭐 이런 특징이 있고요.
네.
부모복이 없는 대신에 재주가 좋고 머리가 뛰어나다.
어.
그리고 어떤 걸 보여주셨냐면 약간 아름드리 나무 같은 모습을 좀 보여주시긴 하셨어요.
어. 네네.
그래서 내가 스스로 가만히 있는 것처럼은 보이지만 아름드리 나무는 내가 가만히 있어도 새도 찾아오기도 하고 바람도 찾아오고 비도 찾아오고 해주잖아요.
네.
그리고 또 많은 것들을 또 내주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아름드리 나무로 좀 보여주시기는 하는데요. 사자를 가지신 분들은 그만큼 정이 좀 많다. 그래서 베푸는 걸 좋아한다.
어. 네네.
왜냐하면 부모 복이 없기 때문에 내가 정에 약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특히나 어르신 분들한테 더 잘한다. 그리고 아니면 내가 형제 자매한테도 정은 없어도 우리 또래인 친구들이나 남들한테는 잘한다. 뭐 좀 이렇게는 보여지기도 해요.
어. 네네.
사실은.
가족보다 그 남들한테 더 잘할 수 있는 분들이 많겠네요.
많아요.
어.
<laughs> 그리고 또, 어, 뭐, 호랑이띠라든지 아니면 돼지띠이신 분들은 끝자리가 사자이신 분들은 사실, 어, 복은 가지고 태어났다.
네. 어.
뭐, 배우자 복이라든지, 뭐, 자식 복이라든지, 뭐, 재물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가지고 태어났다.
네. 어. 네네네.
네. 그렇지만 또 반대로 개띠이시거나 아니면 쥐띠이신 분들 중에 끝자리가 사자를 가지고 태어났다.
네. 네. 네.
그런 분들은 약간 복이 또 박복할 수가 있다. 내가 시집살이를 뭐 당한다든지 아니면 어딜 가도 내가 존중을 못 받는다든지 좀 내가 부모 복이 없는 것처럼 형제 복도 없고 내가 지인들의 복도 없다.
아. 네네. 어.
뭐 이렇게는 좀 보여지기는 합니다.
네. 아, 그러면 약간 그 생일 날짜가 이렇게 중요하기도 하지만 그거에 따라서 띠에 조금 더 다른 경우의 수가 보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거의 철학하시는 분들은 띠도 보시고 월도 보시고 일도 보시고 시도 보셔서 그래서 팔자를 만들어서 파, 여덟 개 기둥을 만들어서 풀어서 이제 해석을 하시는데 어떤 띠, 띠, 띠를 가지고 오느냐 아니면 어떤 시나 어떤 월을 가지고 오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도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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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그래도 타고난 복이 조금 있으신 사자에 사가 들어가는 날짜에 태어나신 분들이 조금 더 잘 살려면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네. 어, 우리 사자에 계신 분들은 재주가 참 많기는 해요.
네.
근데 재주가 많은 대신에 옛말에 재주가 너무 많아도 먹고 살기가 좀 힘들다.
네.
뭐, 뭐, 돈, 돈이 좀 들어오진 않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재주는 많지만 내가 뭘 해먹고 살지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어,
그리고 재주는 많지만 내가 돈이라든지 이런 거에 조금 좀 받아오거나 예를 들어서 내가 이만큼 했는데 이걸 당연히 당연하게 받아야 되는데 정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안 줘도 돼 라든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깎아주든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 보여서 돈복은 조금 낮아질 수가 있어요.
네. 어, 네. 음,
그래서 어, 사람을 만나거나 내가 돈벌이에 있어서는 정에 휘둘리지 말자.
아, 아. 정이 또 아까 약하신 분들이 많다고 하셔가지고.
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사 일날 태어나신 분들께 재수 보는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자에 태어나신 많은 분들, 어, 재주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내가 뭘 해먹고 살아야 될지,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영금아씨김윤희를 찾아오셔서 상담을 많이 받아보시고 내 갈 길을 조언 삼아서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